보기엔 소박해도 찬찬히 둘러보면 곳곳이 세월의 작품. 고려 말에 세워진 걸로 추정되는 7층 석탑에 사찰 중앙 이 벚나무도 400살이 넘었대요.
어휴, 야.
이곳에 살고 있는 주지 스님.
심안아, 놀자. 이리 와.
목탁 대신 고양이 장난감 들고 연신 싱글벙글 오늘 주인공이십니다.
스님과는 달리 좀 심드렁한데요.
심안이, 새가 뭔가 한번 봐봐라.
스님 현란한 손놀림에 결국 반응하는 녀석 5살 심안입니다. 스님 말씀으로는 이렇게 흔들어 주어야 심안이가 발동 걸린다네요.
심안이 소리 나는 걸 좋아해.
심안이 흥 돋우는 법 스님이 제대로 알고 계신 것 같죠?
그러게요. 둘이 호흡이 척척 맞네요.
자라. 동량 내리면 또 잡힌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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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누워서 잡으려고? 심안이 머리 쓰네. 어?
손주하고 놀아주는 할아버지처럼 행동 하나하나 귀여워 어쩔 줄 모르십니다. 심안이 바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스님, 누구신가요?
자, 자, 심안이 옆에 같이 생활하고 있는 신안사 주지 맥산입니다.
품 안의 고양이 심안이와 함께 살고 있는 사찰은 아주 특별하답니다.
신라 시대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651년에 창건됐다고 그러죠. 지금으로 보면 한 1500년 전에 절이 창건됐다고 보면 돼요. 충청남도 문화재로서 저쪽에 저 대강전 건물, 그 다음에 여기 극락전.
극락전에 모신 불상도 16세기 조선시대 작품이랍니다.
아니, 저는 아담하다고 생각했는데, 오, 갑자기 위험이 느껴지네요.
그쵸? 하루가 다르게 초록이 우거집니다. 한낮 햇살이 기승을 부리기 전 또 뭘 하시는데요.
자, 심안, 자.
낚싯대 장난감에 이어 공놀이 해주기. 근데 심안이 반응이요.
이건 뭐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요?
야, 소리가 안 나니 별 재미가 없지?
꿋꿋하게 시도하는 스님 무안하게 심안이가 자리를 뜹니다.
야, 그놈 의사표현 확실하게 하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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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앞 보고 다녀. 아이고.
거기서 저 뛰어내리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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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계단으로 가야지. 어. 아유, 그래도 저 조심성은 있네.
그쵸? 공놀이에 관심 없는 심안이를 위해 스님이 꺼내든 다음 방법은 산책입니다.
심안이 저번에 왔다 자주 우리 오는 곳이야. 알았어. 아이고, 심안이 저번에 왔을 때 기분 좋았지?
절에서 15분쯤 걸어가면 작은 골짜기 고동골에 도착하는데요. 인적이 드물어 자주 찾는 곳이래요.
심안이 공기 맑은 곳에 와서 아유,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은 심안이가 진짜 어지간히 저 예쁘신가 봐요. 덩치도 작지 않은데 산책을 안고 가시네요. 그죠?
심안이도 편안히 안겨있는 걸 보면 의례 있는 일인 것 같죠?
네.
밥을 땡긴 거로 비하면은 못 그죠?
풀냄새, 바람소리, 그리고 햇살, 오감이 깨어나는 이 길을 스님은 참 좋아하신답니다. 스님이 이끌어주는 길, 내딛는 걸음마다 느껴지는 자연의 선물을 심안이가 평온하게 만끽하죠.
보는 저희도 진짜, 예, 힐링이 되네요. 아, 좋다.
도착한 곳은 계곡물이 고여 만들어진 작은 연못.
아.
심안이 저번에 왔다 자주 우리 오는 곳이야. 심안이 저번에 와서 목욕했잖아. 오늘은 날이 추워서 심안이 목욕 안 시킨다. 그냥 봐봐. 알았어. 아이고, 심안이. 내려와봐. 물이지? 시원하지? 어?
누가 보면은 새끼 고양이 교육시키는 줄 알겠습니다. 진짜 친절하게 하시네요.
멀리 가지 마. 가봤자 갈 데가 없어, 심안이.
일거수일투족 관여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답니다.
심안이가 사실은 눈동자가 하나는 있고 눈동자가 하나는 눈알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눈알이 있는 곳하고 없는 곳하고 약간의 차이점은 있죠.
아유.
심안이는 시각장애 묘입니다.
아, 그래요.
언제 어떤 게 장애물이 될지는 알 수 없죠.
아, 이 계단도 이게 저 조심조심 내려갔던 게 그런 이유였군요. 전혀 안 보이는 건가요?
두 눈 다 안 보이는 거예요.
새끼 때 사고를 당했나? 어쩌다가 양쪽 시력을 다 잃었을까요?
잘 찾아왔네. 태어날 때부터 처음부터 안 보이는 거예요.
아,
이리 와. 괜찮아, 심안 이리 와. 그걸로 가지 마. 그쪽은 길이 없어.
스님이 친절하게 안내도 해주시지만 심안이는 타고나기를 호기심 많고 용기 있는 고양이랍니다. 어딜 가든 좀처럼 겁먹질 않는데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알았어. <laughs> 괜찮아, 좋아. 응.
그러고 보니 심안, 이 이름 좀 특별하게 들리지 않나요?
네.
병원의 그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하나 있는 눈도 마저 보이는 게 아니고 두 눈이 다 이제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음 심자, 눈 한자, 마음의 눈으로 보라고 심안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마음의 눈, 심안. 야, 제가 본 고양이 중에 가장 멋진 이름이네요.
마음의 눈으로 싱그러운 초록, 화려한 여름꽃 감상하고 사찰로 돌아왔습니다.
이리 와, 이제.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예불하러 가자. 이리 와. 옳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심안 어디가. <laughs> 심안 어디가. 이리 와.
예불하러 가자는 소리에 스님 손길도 뿌리치고 앞장을 섭니다.
아니, 근데 법당을 혼자서 찾아가는 거예요?
시각장애 고양이는 보지만 못할 뿐 후각, 청각, 촉각, 다른 감각은 월등하답니다.
네.
이리 와, 예불하자.
절의 구조쯤은 이미 훤히 꿰고 있다 이거죠. 도착한 곳은 역시나 예불 드리는 극락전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어슬렁어슬렁 스님 방석에 가 자리를 잡죠.
얘 뭐야? 아, 말귀 다 알아듣는 거 아니에요? 아니, 보통 고양이가 아닌데.
아, 심안이 내 자리에 앉아가지고 폼 다 잡네. 어? 심안이 오늘 부처님 앞에 몸과 마음을 깨끗이 씻고, 아이고. 꿀알도 하나 있나?
예불에 앞서 장삼을 걸치고 그 위에 가사라 부르는 법의를 두르십니다. 부처님의 제자로서 예를 갖춘다는 의미래요.
나도 부처님 앞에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해볼까?
법당 가득 염불과 목탁 소리가 울려 퍼지고 곁에 앉은 심안이는 연신 몸을 정갈하게 닦습니다. 그렇게 몇 분 심안이 수면으로 수행 중입니다.
아니, 목탁 소리를 자장가로 이거 아는 거 아닙니까? 완전 꿀잠인데 꿀잠. 아이고.
온몸의 긴장을 다 내려놓은 상태. 그래도 꼬리는 까딱까딱 스님 목탁 소리에 장단 맞춰줍니다.
근심 걱정 하나 없이 정말 평온해 보이네요.
제 목소리가 들리는 곳에 자기가 있으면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지 불공을 드릴 때 사시 때도 그러고 심안이가 왔다가 갔다가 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